안녕하십니까? 예, 질문 있으세요?
스님 질문 있습니다. 미운 감정이 떠나질 않고 죽기를 바라는 이유가 업인지요?
아, 그래요. 그것이 그렇게 궁금하셨네요. <laughs> 네. 미움은 미움을 버려야 그 업의 사슬에서 끊을 수가 있다가 답이다. 간디는 비폭력 저항운동으로 영국 정부와 검찰에 부딪혔었어요. 이런 그의 투쟁 노선에 반드시 반대하는 조직이 있다 없다? 있다. <laughs> 근데 그 조직 패거리들한테 있는 대로 두들겨 맞은 거예요. 그들은 도망치는 사건 사고가 났었죠. 그래서 그들을 검찰에서 체포를 해서 간디와 함께 재판장에 출두시켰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온몸이 전부 다 이제 만신창이가 된 간디가 법정에 힘겹게 내가 증언석에 딱 섰어. 증인석에 내가 딱 서서 그 선서가 끝나자마자 사람들은 일제히 간디를 딱 쳐다보게 됐었어요. 간디가 즉 가해자잖아요. 그들이 예, 범인들의 잘못을 낱낱이 밝혀줄 거라고 믿는 눈치였다 이거예요. 그러나 간디는 재판장을 이렇게 한번 딱 쳐다보죠. 이렇게 보고 차분한 소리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기 피고인석에 앉아있는 사람들은 아마도 나와 전생의 업과 원한 관계가 맺어 있었기에 나를 이꼬라지로 두들겨 팼을 것이다. 저 사람들을 굳이 내가 미워할 이유가 없다. 나와는 상관없는 것 같다. 저들이 나를 미워한다고 내가 저들을 미워할 필요가 있겠느냐. 미움은 미움을 버릴 때 비로소 그의 업에 사슬에서 끊을 수가 있는 것이다. 나는 이걸 믿는다. 이 사실을 믿는다. 이 업을 믿으니 재판장님, 저들을 기꺼이 내가 즉각 석방을 원하니 그렇게 해주시기를 빌겠습니다. 이랬어요. 우리가 정신의 폭력이든 육신의 폭력이든 그 어떤 것도 완벽한 해결책은 없어요. 내가 미운 감정이 떠나질 않고 죽기를 바라고 죽이고 싶고 또 이런 행위를 계속해서 한다면 이것은 끊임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인연 공부, 인과 공부, 즉 업을 바르게 처리하는 공부를 여러분들이 지금도 이렇게 경을 통해서 또는 참선을 통해서 이런 데서 통해서 오는 것이 지혜잖아요. 지혜롭게 내가 이것을 이 업의 인연을 바르게 맺고 짓는 것을 배우는 것이 여러분들의 생업에서 해야 할 일이다. 이게 생사 해결업이에요. 완벽한 해결을 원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진정한 참회와 용서를 해야 해요. 미움을 버려야 현생의 내 업연의 사슬에서 끊어낼 수가 있는 거야. 미움은 여러분들 가만히 보세요. 미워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다 미운 사람 있잖아요. 어느 조직이든 가정이든 종교단체도 그래요. 우리가 미운 사람이 꼭 그 앞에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그 앞에 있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미운 짓을 하는 거예요. 내가 미운 짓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 역할 하러 와요, 안 와요? 와요. 꼭 미운 놈이 내 앞에 와서 그 사람하고 같이 대작하는 거예요. 이런 인연을 우리가 맺고 지고 서로가, 아, 이게 우리의 불교에서 가르침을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인과 공부죠. 인과법을 잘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용서가 아닌, 즉 참회가 기본이다. 참회란 뭐냐? 돌이켜봐라 이거야. 부처님하고 풀보살님들은 여러분들이 사람을 미워해야 할 자격을 주질 않았어요. 여러분들이 그 미운 것을 단어를 만들어서 밉다 이러는 거예요. 보고 듣고 맛보고 배우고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자꾸 실천을 통해서, 아, 이게 기다 아니다 하면 여기서 내가 분별을 해서 빨리 업을 <laughs> 청소하는 거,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아름다운, 예? 여러분들의 결론이고 이게 업의 해결책이다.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이유가 뭡니까? 나 이외에 다른 생명에게 서로 상처를 주지 말며 서로 나누며 사람과 사람끼리 소통을 잘하고 가식 없이 육바라밀 실천을 잘하면서 살아라는 것이 우리들이 업을 청소하는 공부의 메시지다 이거예요. 부처님은 왜 삶을 고라고 했을까요? 진정으로 내가 힘듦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고통을 고통으로 몰고 가지 말라고, 남의 탓을 하지 말아라. 모든 것을 내 탓으로 받아들이고 내 탓으로 돌리라는 얘기예요. 내가 상대에게 설명을 해내지 못한 나를 탓해야지 상대를 탓하지 말라가 진정한 여러분들이 업을 소지하는, 소멸하는, 연소시키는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이 하는 일들이다. 이게 사실은 생사업이잖아요. 예, 이해되셨죠? 네. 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